안녕하세요, 산입니다. 네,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. 이거는 크게 다른 건 작게. 일단 오늘은 제가 오늘 다해와 교환인데 원래 이름은 꿀꿀돼지인데 제가 이거 원래 좀만 전 박스거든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아침이라서 별로인 듯? 좀할 건데 여기 지워놨거든요. 이렇게 받아 다 해줄게 사연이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 이상이 양해 부탁드려요. 그래서 이거 다 썼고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소개부터 시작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요거는 미니어처 관련 물건인데 여기는 뭐 들어있냐면 스펀지랑 이쑤시개, 하티랑 레진이랑 목공풀 정도, 종이판 이쑤시개, 스펀지 그런 식으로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엑소인스 들어있는데 이런 식으로 5장, 6장, 5, 7개쯤 넣었어요. 저도 이제 엑소인스를 애들 주면서 거의 다 써버려가지고. 다음은 몰드 그릇 등, 요거는 제 토핑이랑 일단 얘부터 몰드 그릇, 바게트 몰드, 숟가락, 포크, 숟가락 등 <laughs> 포크, 숟가락 등 들어있는 거, 푸딩 몰드, 쪼마 그릇 2개 넣어주기로 하였습니다. 다 넣었습니다. 이렇게 2개 넣었고요. 그리고 고깔 토핑이랑 제 똥컬 토핑 넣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똥컬 토핑 1이고요. 얘가 2, 얘는 고퀄 토핑입니다. 이렇게 들어있고, 랩팽지로 잡은 건 하나고 다른 건 이건 수제 랩팽지거든요. 아, 랩팽지 하나 더 있는데 수제 랩팽지지만 진짜 옛날에 만들었던 거, 막 EXO라고 <laughs> 장난식으로 쓰던 건데 이거는 피자 DIY 노트북으로 나와 있고요. 이거는 기타 제 작품 들어있는 건데 액체괴물, 이어캣, 구슬, 그리고 여기는 제 똥골 작품 들어있고 글라스 데코 들어있어요. 얘는 제가 아끼는 몽환 그런 그 뭐지 얘가? 성운? 그런 거? <coughs> 저 진짜 이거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랩핑지 얘는 좀 나중에 낼게요. 일단 공병 병 1, 병, 얘는 통이거든요. 병이랑 병, 통 얘네들은 똑같은 건데 제가 딱 <coughs> 하고 그렇게 쓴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덤 1, 덤 2. 아, 맞다. 죄송해요, 여러분. 얘가 덤들이거든요. 덤들. 여기에 덤들이라고 덤, 1, 2, 아, 이거 글씨 똥이다. 덤 1, 2라고 써놨어요. 아, 진짜 목소리 이상한 거 진짜 양해 부탁드려요. 토핑까지 덤 이거든요. 어? 근데 왜 덤 2로만 썼지? 저 요즘 따라 고퀄 토핑 필요 없어서 처분하고 있어요. 그다음에 이거 채색 예쁘게 하는 법. 얘는 생모래통, 코디펜, 종이컵, 얘는 숟가락인데, 그리고 얘 인형 들어갔고요. 이렇게 들어갔어요. 여태까지 다해와 교환할 거 물품 소개했는데 오늘 갔다 와가지고 아트박스도 후기 찍고 이것도 후기, 다해랑 교환한 것도 후기 찍을게요. 그럼 뿅.